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 문술미래전략대학원의 정재민입니다. 오늘 미디어의 본질은 무엇이고 미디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미디어가 뭘까요? 여러분 미디어의 예를 한번 들어보시죠. 어, 청소년들이나 젊은 층은 유튜브, 구글, 네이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혹은 카카오톡이라고 답할지도 모릅니다. 미디어, 영어지요. 단수형은 미디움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미디움이란 표현 씁니다. 고기를 미디움으로 구워달라거나 옷을 사러 가서 중간 사이즈 M, medium을 구매하기도 하죠. 미디어라는 것은 결국은 이 중간 가운데에서 무언가를 전달하는 도구이자 통로, 매개체, 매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중간에서 전달하는 무언가는 무엇이냐? 콘텐츠다고 할 수 있겠죠. 콘텐츠, 우리가 흔히 보는 기사나 티비 프로그램, 영화, 게임, 음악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소셜미디어나 또는 메신저에 올리는 문자나 사진, 동영상도 모두 콘텐츠라고 규정합니다. 콘텐츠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뉴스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뒷사람이 칼을 들고 앞사람을 쫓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미디어의 프레임, 틀 안에 비치는 모습은 티비 모니터를 보실까요? 저기 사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빨간 동그라미를 framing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텔레비전 모니터 안에서 비친 모습은 앞사람이 오히려 뭔가 흉기를 들고 뒷사람을 위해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벌어지고 있는 사실과 정반대의 사실이 뉴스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미디어의 프레임입니다. 어떤 각도에서 바라보고 무엇을 확대하고 무엇을 축소할 것인가가 바로 미디어의 framing입니다. 하나의 틀이라는 거죠. 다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랍 병사를 포로로 잡고 미군 병사들이 총을 겨누고 있고 수통으로 물을 먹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미국의 뉴스 채널 씨엔엔입니다. 포로에게 자기 수통에 물을 먹여주는 인도주의적이고 자애로운 미군 병사를 묘사합니다. 씨엔엔을 시청한 분들은 오른쪽의 모습이 자애로운 미군 병사가 현실이라고 받아들일 거고요. 알자지라를 시청한 분들은 아마도 잔혹한 미군 병사를 현실로 받아들이겠죠. 그렇다면 가운데 있는 모습은 정말 현실일까요? 저 옆에서는, 저 뒤에서는, 이 앞에서는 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혹은 이게 전쟁터의 한 장면이 아니라 영화 세트장의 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각도에서 바라보냐에 따라서 세상은 달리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짧은 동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Point of View라는 제목인데요. 시각이죠. 시선입니다. 어, 한 거칠게 보이는 청년이 이쪽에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뛰어가는데요. 아하, 신사의 가방을 빼앗으려는 강도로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보면 아, 위험에 처한 신사의 목숨을 구해준 멋진 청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뉴스는 어느 시선에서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편협하게 어느 한쪽에서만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꼭 이 동영상을 잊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 뉴스라고, 뉴스에서 사실이라고 받아들인 것이 미디어의 framing일 수 있구나 라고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미디어 기술의 발전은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떤 단말기로든 미디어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디어 소비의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부터 해방됐습니다. 기술의 진화는 이렇게 미디어 콘텐츠의 유통과 소비에만 변화를 일으킨 것이 아니라 콘텐츠 생산 자체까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아니, 그러면 뉴스 기사를 인간 기자가 아니라 로봇이 쓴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제가 재미나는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로봇이 쓴 기사와 인간 기자가 쓴 기사의 품질을 비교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누가 썼는지 가르쳐주지 않고 물어봤습니다. 자, 실험에서 기사를 읽게 난, 읽고 나서 맞춰보라고 했을 때 정답률은 몇 퍼센트가 나왔을까요? 네, 일반인도 기자도 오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누가 썼든 간에 기사의 품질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가 썼는지 알려주지 않고 기사의 품질을 한번 평가해 보라고 했습니다. 잘 쓰여져서 아주 잘 읽힌다, 정보가 많다, 전문적이다, 신뢰할 만하다의 항목들을 일 점에서 오 점까지 척도로 평가하게 했습니다. 일 점은 꽝이다, 오 점은 아주 잘 썼다입니다. 종합해서 평균을 내봤더니 로봇이 쓴 기사는 삼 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오 점 만점에. 기자가 쓴 기사 역시 오 점 만점에 삼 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기사의 품질이 차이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했죠. 이번에는 누가 썼는지 알려주고 평가하고 했습니다. 로봇이 쓴 것을 알려줬더니 아까는 알려주지 않을 때는 삼 점이었는데 알려줬더니 로봇이 쓴 게 사 점이 나옵니다. 반면에 기자가 쓴 건 알려주지 않을 때 삼 점이었는데 기자가 썼다고 알려줬더니 이 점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알려줬습니다. 인간 기자가 썼는데 로봇이 썼다라고 거꾸로 알려줬더니 오히려 사 점으로 높아집니다. 다시 말해서 기사의 품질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고 결국 사람들이 로봇과 기자에 대한 인식의 차이만 존재했다라는 거죠. 독자들은 로봇이 썼는지 기자가 썼는지 전혀 구별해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만큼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깊숙이 다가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중국의 신화통신에서 남성 에이아이 앵커를 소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여성 에이아이 앵커도 소개했습니다. 이 앵커들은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합니다. 화장실도 안 갑니다. 삼백육십오 일 방송을 합니다. 아파서 결근하지도 않고요. 휴가를 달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긴급 재난상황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투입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십여 개국의 언어로 방송을 합니다. 이번에도 인간 앵커와 에이아이 앵커의 비교 실험을 했습니다. 신문기사와 동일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이아이 앵커 재밌습니다. 코로나에도 안 걸리고요. 네, 늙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친숙한 앵커들이 등장하고요. 화면 한쪽에는 방송사의 로고가 박혀 있는 상태에서 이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제주 앞바다에 괴물이 나타났다. 서울 도심에 폭격이 발생했다. 대혼란에 빠지겠죠. 믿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현실까지 와 있습니다. 또 다른 동영상을 하나 보면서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보고도 믿지 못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하나 찍어봤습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로키의 장면입니다. 저랑 닮았나요? 이 동영상은 제가 컴퓨터 language를 코딩해서 집어넣어서 만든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스마트폰에서 이용하는 앱의 하나입니다. 이 앱에 제가 투입한 거라고는 제 사진 한 장입니다. 동영상도 아니고요. 자, 이걸 보면서 사실은 저는 아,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할리우드에서 유명 여배우와 가수들의 포르노 동영상이 떠서 어, 시끄럽게 난리가 났습니다. 뭐 예상하다시피 모두 다 가짜 동영상입니다. 딥페이크 기술로 만들어진 가짜 동영상이죠. 딥페이크는 딥러닝과 페이크, 가짜를 합성된 딥페이크 기술인데요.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합성한 기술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이런 동영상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면 영원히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 동영상은 또 다른 동영상이 발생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동영상까지 허위로 만들어지는 세상에 우리는 직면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친숙한 유튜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가장 흔히들 보시죠. 대선을 좌우한 정치 유튜버의 죽음인데요. 어, 유튜버, 유명 유튜버 세 사람이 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 유튜버 A가 있고요. 소설가 유튜버 B가 있고요. 정치평론가 유튜버 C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선을 앞두고 친러시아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거 사흘 전부터 이들이 친미 후보 측에서 자기들을 살해하려고 한다라고 호소하면서 지켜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와중에 역술가 유튜버 D가 아, 이들 세 사람은 죽는다라고 사망을 예언합니다. 공교롭게도 선거 하루 전날 유튜버 A와 B가 사망하고 유튜버 C는 실종됩니다. 선거 하루 전날이니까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결국 대통령 선거에서 친러시아 후보가 친이유 후보를 누르고 승리하게 됩니다. 선거 이후에 경찰이 조사를 합니다. 조사 결과 유튜버 A, B, C 모두 딥페이크 기술로 만들어진 가상 인플루언서다 라고 발표를 합니다. 사회가 더 큰 혼란에 빠집니다. 동유럽 국가 어느 나라의 이야기일까요? 다행히도 이 이야기는 사실은 아닙니다. 카이스트 미래전략 이공이이 올해 나온 책에 실린 한 에피소드입니다. 충분히 개연성이 있어 보이죠. 여러분 매일 이용하고 있는 미디어 이용이 나만의 선택, 나의 선택, 나의 의지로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소위 말하는 플랫폼 기업들이 취사 선택해 주는 거죠. 자, 모든 것이 디지털 흔적으로 남는 세상입니다. 특히 코로나로 우리의 일상이 더 온라인 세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은행도 안 가고요, 장보러도 안 가고요, 수업도 일도 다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그 의미는 수많은 정보들이, 데이터들이 쌓였다는 거죠. 자, 알고리즘은 더 많은 정보를 모아서 분석하면서 더 진화하고 있습니다. 누가 어떤 정보를 왜 어떤 방식으로 모아서 어떻게 분석해서 활용하는가? 나에게 왜 특정 뉴스가, 특정 콘텐츠가, 특정 광고가 따라다니는가? 나의 데이터를 모아서 특정 기업들이 이윤을 남기는 것은 바람직한가? 끊임없이 물어야 합니다. 알고리즘의 투명성과 윤리 기준을 만들어 나가고 새로운 법과 제도를 요구해야 할 시점입니다. 미디어 세계 역시도 미디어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단순한 미디어 literacy를 넘어서서 이젠 우리가 데이터 literacy에 눈을 떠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간략한 몇 가지 예를 들어서 미디어의 본질이 무엇이고 어디까지 진화해 왔고 우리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어, 그 이야기해 주신 게 어떻게 보면 가짜 뉴스나 이 뭐 이런 거랑도 다 가짜 동영상 이렇게 연락, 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이거가 정말 좀 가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가장 쉬운 방법이나 팁 같은 게 있을까 궁금합니다.
네, 임수진님 질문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는 아까 저희들이 동영상에서 봤듯이 이 뉴스가 어떠한 시각에서 쓰여졌을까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회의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가 바로 가짜뉴스를 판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한 세 가지 방법을 대응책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대부분의 가짜뉴스들이 테크놀로지를, 기술을 이용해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으로 기술을 이용해서 가짜뉴스, 허위 정보를 잡아내는 겁니다. 실제로 어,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어, 알고리즘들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허위 정보를 찾아내기 위한 그런 알고리즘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강력한 법적 규제입니다. 근데 가짜뉴스 허위 정보를 처벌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소위 말하는 언론의 자유 이슈가 있을 수 있고, 또 가짜뉴스라는 것을 누가 판별하고 이것이 진짜 가짜인가를 판별해서 처벌하는 것도 쉽지 않은 노릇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정부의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건 사실이겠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디어 literacy여야 할 것입니다. 정확하게 정보를 해석하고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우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미디어 literacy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소위 말하는 데이터 literacy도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과 같은 강의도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